안됐다 이거. 트리플 각이다 이거. One. 아, 아 이런 one, one밖에 안 못했는데. 하. 아, 아, 씨, 뭐야, 뭐야, 볼 때, 볼 때, 나 볼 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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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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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저씨들, 아, 왜 이래. 피해주고. 호이. 피하고, 피하고. 우와, 개 아파. 어, 장전 중. 아, 장전은 그때그때 해놓으란 말이요. 오케이. 됐어, 됐어. 됐어, 완벽해. 완벽하지 않아, 또 와. 이건 진짜, 이거는 활각이다, 활각. 아, 아니네. 애비, 씨. 애비. 와, 리볼버 개꾸졌어. 뭐야, 얘. 아, 아저씨. 와, 아저씨 세네요? 와우. 돌머리인데? 어이구, 아저씨. 아저씨 지금 옷 다 부서지고 계신 거 아시죠?
어, 뭐야, 얘 뭐야? 어, 내 활! 아, 내 활 뺏겨! 어, 어, 내 활 뺏겼어!
둘이서 결판을 내자.
어, 나 활 없는데?
넌 이제 무기도 동료도 희망도 없어. 여기가 네 무덤이다.
어, 나 무기 하나도 없는데? 뭐야, 나 이거 곡괭이로만 써야 돼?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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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측이냐?
도망칠 수 없다고 했어.
뭐냐?
다 보인다.
아, 아,
궁금한 게 있는데 네 친구 조나가 죽는 걸 봤니? 어딜 숨으려?
어우, 씨.
연기는 금방 거칠걸. 아니면 아직 죽어가는 중이니?
저 지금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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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지금이야, 씨. 와.
안 돼! 내 운명은 영혼의 방에 있어. 무너질 순 없지. 그렇지. 잡았네.
여기다. 어때, 어때? 폭탄 맛이 어때? 내 폭탄 맛이. 어? 어, 내 곡괭이도 없어. 호이! 호이! 어떠냐? 콘스탄틴. 내 거야, 이 새끼야, 내 거야.
이건 내 운명이 아니야. 난 위대한 존재야.
아유, 그랬어?
애초부터 네 운명이라는 건 아나가 멋대로 지어낸 거야.
나 죽어, 이제.
이 모든 걸 누나를 위해 했는데. 날 두고 가지 마. 기다려! 네 아버지를 죽인 건 트리니티야!
거짓말, 말도 안 돼.
뭐라고?
살려달라고 빌더구나.
뭐?
그게 안 되니까 너라도 살려달라고 빌었지.
닥쳐! 우리 아버지를 욕보이지 마.
지옥으로 꺼져.
아이템 뭐 갖고 있니? 고맙다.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.
아나! 그만!
아나 안돼 아나 아나 이거 아나.
부하들은 다 쓰러졌어요. 콘스탄티도 죽었고.
안 돼!
트리니티가 원한 게 이건가요? 대체 얼마나 더 죽어야겠어요? 이제 포기해요.
이것 때문에 다 포기했어. 절대 트리니티한테 넘기려는 게 아니야.
그럼 뭐야?
그럼 네 아빠는 어리석은 인간으로 역사에 남게 될 거야. 이걸 눈앞에 두고 어떻게 그럴 수 있니?
그 정도는 감당해야죠. 당신한테 못 넘겨요.
이 세상에 고통 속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생각해봐. 우리가 구할 수 있어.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. 알겠어?
하지만 그 희생이 너무 커요. 인간은 영원히 살면 안 돼요.
그래 인간 아니.
죽음도 삶의 일부라고.
잘난 척하지 마. 죽어가는 기분을 알기나 해?
당신 얘기가 아니에요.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지켜야 하는 걸 말하는 거라고요.
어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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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놈들이 옵니다. 구해냈습니다.
어?
제이콥 위험해요!
제이콥 안돼 제이콥. 어이구 제이콥 근데 안 죽는데 어떡할까나? 고통 고통은 느끼지만 안 죽지.
마지막 기회야, 라라. 우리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지 마. 크로포트가 또 희생될 필요는 없어.
난 상관없어요.
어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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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난 아니야.
이런 멍청이 하나.
제발, 이게 내 유일한 희망이야.
아나 안 돼!
어어어어어. 어, 야 사방에서 몰려오네. 어떻게 어떻게.
안 돼!
괜찮아요.
아이고.
제이콥, 버텨요.
이미 너무 오래 살았어요.
아, 저게 부서져서 이제 제이콥 죽나 보다.
제가 부술 줄 알았군요.
긴 세월 동안 당신처럼 훌륭한 사람은 없었어요.
어, 뭐야?
드디어 끝이군요.
왜 회색빛이 도네 얼굴이?
드디어.
미안해요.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.
와, 이제 서서히 늙는다.
잘한 거예요.
어, 없어져.
사랑하는 라라야, 아빠는 가문의 이름에 먹칠을 하고 있구나. 돌아가신 내 할아버지가 알면 얼마나 실망하실지. 크로프트, 거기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? 세상에 너만의 발자취를 남기도록 노력하렴. 우리가 누구인지는 중요하지 않아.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가 중요하지.
아, 제이콥 죽었어, 선지자.
원천을 파괴한 건 잘한 거야.
어, 조나 살았네?
아빠가 실망했을 거예요.
아마 네 아버지도 그랬을걸. 가자. 비행기 놓치겠어.
아빠의 마지막 테이프를 천 번쯤 들었는데도 지금 다시 들어보니 마치 처음 듣는 얘기처럼 와닿는구나. 아빠라면 어떻게 했을지 생각하는 건 관두자. 나만의 선택을 내리는 거야.
나 근데 이거 이거 하다가 나 물집 잡혔는데요?
키테즈의 전설은 사실이었어. 세상에는 아직도 놀라운 비밀들이 숨겨져 있을 거야.
패드로 하다가.
그걸 찾아내자. 아빠를 위해서가 아니야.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도 아니야. 세상을 바꾸고 싶어. 더 좋은 세상으로.
야, 이거 후, 또 후속작 나오나 보다. 아, 엔딩인 줄 알았는데 아유, 아나가 살았어요.
아나, 아까 그랬죠. 크로프트가 또 희생될 필요는 없다고. 그게 무슨 뜻이에요? 당신이 아빠를 죽였어요?
헐.
트리니티가 처형하라고 했지만 난 그럴 수 없었어. 거짓말! 사랑했어요.
어, 뭐야, 누구야?
처리했습니다.
좋아.
크라프트도 처리할까요?
아니, 아직은.
뭐야? 야, 후속작 무조건 나온다 이거. 라라 크로프트의 생일을 축하해주세요. 언젠데요? 네, 끝났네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